상윤님, 네, 번호 자성입니다. 1번, 6번, 13번, 20번, 21번, 29번, 2번, 6번, 7번, 32, 33, 45, 그다음에 7번, 8번, 14번, 28번, 31번, 34번, 10번, 13번, 27번, 30, 32, 45번, 네, 1번, 4번, 14번, 23번, 25번, 26번, 30번. 네, 번호 좋은 번호 잘 골라가세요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상윤님, 감사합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번호, 예, 좋은 번호 잘 골라가세요. 예, 좋은 번호 잘 골라가십시오.